경제라는 게 뭡니까? 경제라는 거는 이제 사람들이 먹고 사는 문제거든요. 인터넷에 공개되면 저 시점 이후로 언제든지 가령 이 경우는 두 블락 이후에 그 받은 비트코인 한 개 중에 일부를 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게 비대면 어, 가치 거래. 예, 처음 어, 이게 인류 역사상 이런 일이 처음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중앙이 얼마나 통제권을 가지느냐, 아니면은 그 말단에 있는 개인이 얼마나 자기 자유를 누릴 수 있느냐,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동시 수정이 가능할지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기존에는 원래는 불가능해야 되지만 이제 타워에서 전부 컨트롤이 되고 있다면은 네. 이제 그런 게 의심이 갈 수 있을 만한 상황인데 혹시 그런 걸 어떻게 보장하고 투명성을 보장하는지 enterprise 블록체인 음. 이제.
블록체인의 장점인 투명성, 탈중앙화 이런 것들이 이제 private은 되느냐 이렇게 논쟁을 하신 분들이 많은데 public하고 private은 다르게 보셔야 돼요. 이거는 솔루션입니다. 그러니까 디비엠에스 같은 그런 솔루션을 보셔야 돼요. 이거를 뭐 탈중앙화 무조건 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블록체인 도입한다? 기업에서 그럴 일도 없고 그럴 이유도 없습니다.
In one vessel, there are many people. But they have all different ideas. He, he want to go this, he want to go this, he want to go this. But this one vessel have to go only one direction. Then how to make consensus?
부의 분배가 decentralized 했으면 좋겠다고 이거 사, 생각하는 사람들이 만든 시스템인 거예요. 왜냐하면은 financial system was not working for the ordinary people.
비트코인은 유티엑스오에서도 상태를 관리하죠. 들어보셨나요? UTXO? 네. Unspent Transaction Output.
그리고 그 대안화폐를 통해서 적어도 기초적인 생활에 필요한 것들은 서로가 품앗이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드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개똥이 엄마가 오늘 없는 거야. 그 소똥이 엄마한테 부탁해. 야, 우리 개똥이 밥 좀 먹여라. 소똥, 예, 와, 우리, 우리 집에서 밥 먹어. 그 데려가서 밥 먹이고.
그 가치의 분배도 잘 이루어져서 전체적으로 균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을 설계하는 일이 크립토 이코노미 디자인이라고 하는 일입니다. 시스템의 구조가 만들어지고 그 빈틈들이 막, 막아지고 이런 과정이 크립토 이코노미 디자인이라고 하는 과정입니다.
근데 아시아 지역에서 이제 일본이 예컨대 뭐 어, 어떤 코인을 일본이 뭐 미즈노 코인을 발행했다. 한국에서 뭐 한국에서 뭐 지스트 코인을 발행했다. 그래서 이걸 많이 쓴다 그래. 미국이 이걸 받아줄까 말이에요.
어, 만일 블록체인에 투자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 경제학적인 백그라운드를 가져야만 여러분들이 에, 충분히 이해를 할 수가 있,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떨까? 되도록이면 가상화폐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겠죠.
뭐 못하게 한다는 느낌이 강한데 원래 규제의 영문인 법 규제의 영문인 regulation이라는 것은 뭐 규칙이라는 뜻에 가깝기 때문에 합리적인 룰이라고 보이는데 우리 불합리한 규제를 바꾸자는 거지 합리적인 규제는 필요하죠.
비트코인 상품인가요? 우리가 만든 암호화폐는 상품인가요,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는 한 사회의 한 단면의 한 차원에 불과하고 이, 이 사실 전체 인간 사회 전체는 어떤 이런 기술이나 과학이나 혹은 뭐 심리 혹은 뭐 이런 정치, 그다음에 법, 뭐 역사, 금융 이런 것들이 짬뽕돼 가지고 굴러가는 것이기 때문에.
귀중한 시간까지 감사합니다. 예.